자, 이재명 대통령이 그 트럼프 대통령하고 한미정상회담 하면서 이번에 그 아부를 엄청 심하게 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아부를 심하게 했을까? 우리가 지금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. 왜 이렇게 아부를 심하게 했을까? 그 티비 그 드라마나 그 영화에서 아부하는 그 장면 그 이후로 그 일반인이 그렇게 아부하는 건 저도 처음 보는데, 그 이재명 대통령이 왜 미국 트럼프 대통령한테 이렇게 아부를 심하게 했을까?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평상시 스탠스가 친중이잖아요. 친중, 친중이 반미였는데 그 미군을 점령군이라 그랬죠. 그 미군이 육이오 때 삼만 육천 명이 전사했고 십만 명이 부상을 당했어요. 근데 점령군이라는 그 표현을 했고, 또 그 여당의 지금 정청래 그 당, 당수죠, 당수 당대표는 미 대사관을 방화하고 폭탄 테러하고 이제 그런 혐의로 구속됐죠. 국무총리인 김민석 씨는 미 문화원을 점거하고, 그렇죠. 이걸로 구속됐죠. 그러니까 대통령도 반미, 당수도 반미, 국, 국무총리도 반미, 이런 상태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으니, 응? 얼마나 긴장을 했겠어요. 어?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내가 욕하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내 직장 상사로 온 거야. 그러면 어떻게 해? 그 회사 다니려면은, 응? 아부하는 수밖에 없지. 그러니까 이제 꼬투리 잡힌 거예요. 어? 게다가 이재명 대통령은 법적 리스크까지 있잖아요. 대북 송금 팔백만 불 그 보낸 것도 지금 그 혐의가 재판이 진행 중이고 혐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큰일 났어요. 이제 이 트럼프한테 완전히 그냥 코 낀 거예요 지금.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